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죠. 자, 오늘도 씩씩하고 활기차고 신나게 달려온 곳은 제가 살고 있는 외관 칠곡보 있는데, 자, 여기는 이제 기념관이고요. 평화기념관이라고 요 위에 가족들이 지내기에 딱 괜찮은 곳이 있더라고요. 뭐, 흔, 이름 알려져서 알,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자, 벌꿀나라라고 지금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평화기념관 들어가는데 몇 표, 몇 표소는 바로 저 밑에 있습니다. 어, 그냥 좀 암울하네요. 왜냐면은 엘에이치에서 하는 집 주택 신청하러 갔는데 도착은 열 시 전에 했는데, 그 저는 생전 처음 해보는 건데 그 순서 정하는 그 공뽑기가 있더라고요. 그걸 하는데 제가 십삼 번이 걸렸어요. 하, 근데 제가 봐놓은 집은 지금 현재 제가 살고 있는 집 밑에 밑에 밑인데, 그 일 번으로 뽑으신 어르신이 제가 원하는 집을 계약을 거기 선택하셨더라고요. 어, 어, 오늘은 여기 어린이집에서 왔는가 보네요. 귀여워. 아, 귀여워.
남자 섰어요. 자, 이쪽 옆으로 우리 사진 한 번 찍고 가자.
자,
자, 사진.
그래서 기분한 우울도 좀 달랠 겸 집에 들어가는 길에 잠깐 여기 들려봤어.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. 자, 꿀벌나라. 여기는 가족 단위로도 저 뭐지 체험을 할 수 있더라고요. 안에는.
주말에 여기 가족분들이랑 나들이 오기엔 참 좋습니다. 공기도 괜찮고, 그리고 또 앞엔 또 낙동강이 있으니까 경치도 괜찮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올라갈 곳은 저기 바로 요 위에입니다. 꿀벌 모형 동상. 자, 화면이 조금 흔들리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지금 제가 손으로 들고 있어서 그럽니다. 아, 삼각대는 저 차에 놔두고 내린 바람에 이거 완전히 산 타는 기분인데요. 아. 자, 모형이 이쁘지 않습니까? 난 요런 거 보면 귀엽더라고요. 바람만 딱 불어주면 딱 좋은데 오늘은 바람 한 점이 없네요. 어. 자, 여러분들 어떻게 그동안 잘들 지내고 계셨습니까? 저도 뭐 그럭저럭 지내고 있었습니다. 자, 계속 이어나가서, 그래서 올해는 석축 쪽에도 많이 나왔던데 알람 시간, 아니, 그 관람 시간이 끝나는 바람에, 날짜가 끝나는 바람에 다른 집을 선택하려고 해도 제가 안에 구조를 못 봐서 그래서 선택을 못하고 올해는 그냥 포기했습니다.
다음에 또 문자 오면은 그때는 또 한 혹시나 하는 바람에 마음에 집 한 두, 세 군데를 더 봐놓을까 하고요. 자, 여러분들 경치 어떻습니까? 저 건너편에는 캠핑장인데 몇 년 전부터 저기가 그 유료 캠핑장으로 바뀌었더라고요. 정확하게 언제부터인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자, 그러면 요 주위를 좀 더 둘러볼게요. 어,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? 오, <laughs> 아, 애들이 참 좋아하겠네요. 어, 벌소리, 오, 실감 나는데? 어, 이것도 스위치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오, 눈알. 눈알이 돌아가네요. 어, 어? 얘는 잘라? 저기 다요? 아니네? 꼬리 왔다 갔다. 어, 얘는 뭐지? 얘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아, 꾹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꾹. 어, 눌렀는데? 반응이 없네.
닭이다. 알랐네? 닭알. 자, 꿀뜨기 체험장. 자, 여기 옆에는 화장실. 자, 여기는 여자 화장실입니다. 안에 휴지하고 다 있네요. 새소리 좋고. 아, 이쪽으로 올라는 갈 수 있는데 등산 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. 패스하겠습니다. 아, 물이 없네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주말에 멀리 가기 힘드시거나 그 가족들하고 잠깐 바람이라도 쐬고 싶다 그러면 이 칠곡보를 제가 추천드립니다. 칠곡보에 오시면 시원하고 경치도 괜찮습니다.
자, 애들이 놀고 뛰어노는 걸 좋아하면 벌꿀나라 여도 지금 추천드립니다. 안에는 가족끼리 그 체험할 수 있는, 애들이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자, 어떻게 여러분들 오늘 신나게 오긴 왔는데 오늘 영상은 좀 괜찮습니까? 오랜만에 올리는 거라서 좀 여전히 좀 어설프고 아마추어지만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지금 괜찮은 뷰만 좀 골라서 찍고 싶어 하는데 뜻대로 잘 안 되네요. 진짜 벌꿀통, 벌꿀통 모형을 만들어서 바로 앞에 장식해 놨네요. 자, 출구는 여기입니다. 자, 여기는 또 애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아까 어린이집에서 온 애들 다 갔는가 봅니다. 두 대가 없네요, 차가. 자, 저기는 또 식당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간만에 짧게나마 올리는데, 자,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가족끼리 오면 괜찮은 꿀벌나라라고 여기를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. 자, 안에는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는 거는 무료입니다. 근데 제가 체험을 할 수가 없어서. 자, 주차장은 여기도 있고 저 들어오는 입구 밑에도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씩씩하고 신나게 달려갈 수 있는 굿 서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, 자, 항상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만 마치겠습니다. 행복하십시오.